롯데백화점의 판매 수수료율이 일곱 개 백화점 가운데 가장 높았습니다. 납품업체들은 울며 겨자 먹기로 비싼 수수료를 낼 수밖에 없는데 이 대기업이 외치는 상생이 헛구호에 그치고 있습니다. 송병철 기자입니다.
서울의 롯데백화점 본점. 이곳에 입점한 업체들은 무려 삼십칠 퍼센트의 판매 수수료를 냅니다. 만약 업체가 매장에서 백만 원짜리 물건을 팔면 자리만 제공해주는 백화점이 삼십칠만 원을 챙기는 셈입니다.
잠실, 영등포, 부산 본점 이런 데 정도는 이제 가, 같은 수준이고요. 본점은 삼십칠 퍼센트요.
백화점이 삼십칠 퍼센트를 가져간다는 뜻인
거죠? 네네네네.
이런 수수료는 세일을 한다고 해도 변하지 않습니다. 판매량은 늘지만 수수료는 그대로여서 백화점 매출만 늘어나는 상황입니다. 올해 롯데백화점의 평균 판매 수수료율은 이십팔 점 오 퍼센트로 백화점 칠 사 가운데 가장 높습니다. 대기업의 갑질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인테리어와 광고비 등 평균 추가 비용은 사천구백칠십만 원, 롯데백화점은 천만 원 넘게 비싼 육천삼백구십만 원으로 업계 최고 수준입니다.
롯데는 여섯 개나 오픈을 했습니다. 그 신규 오픈을 하게 되면 납품업체들이 거기에 인테리어를 다 하게 되는데 그 비용이 반영된 걸로 보입니다.
대기업이 앞다퉈 중소기업과의 상생을 외치지만 백화점의 갑질 행태는 여전히 변하지 않습니다. 티비조선 송병철입니다.